복음 묵상입니다. 묵상, 한 시간 기도, 성경 열 장 읽기는 너무너무 좋은 보약과 같습니다. 오월 삼십일 토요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것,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토요일은 복음 제자 소명을 통하여 복제소를 묵상합니다. 복음 묵상이지요. 하나님이 주신 복음을 깨닫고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어 소명을 이루면 예수님을 복제하는 삶으로 조금 더 다가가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합니까? 하나님께 사랑의 고백을 드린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여 눈물을 흘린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해 놓으신 것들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그것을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구 절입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한다. 마치 자녀들에게 주려고 어마어마한 유산을 남겼는데 그것을 알지 못하여 평생 고생하고 힘들게 살았다면 얼마나 원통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한 것이 없을까요? 엄청 많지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해 놓으신 것은 우리 입장에서 보면 복음입니다. 복된 소식이죠. 우리 인생과 영생을 위하여 복된 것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해된 것을 하나님이 준비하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생각하지 못한다면 너무너무 아쉬움이죠. 아무리 복된 것이라도 우리가 발견하지 못하면 그림의 떡과 같습니다. 그림의 떡이 아무리 좋아도 먹지 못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것을 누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해 놓으신 좋은 것을 알 수 있을까요? 십이 절이죠. 오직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이것을 보이셨나니 성령은 모든 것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것을 통달하시는 성령님께서 보이시면 하나님께서 예비한 것을 알 수 있고 볼 수 있고 누릴 수 있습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복음이 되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성령은 우리 인생에서 또 영생까지 복이 되는 길로 인도하시지요. 성령의 복된 것들, 성령이 보여주시는 복된 것들을 발견하면 그것이 우리 삶의 힘이 됩니다. 제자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이죠. 성령을 통하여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예비하신 복들을 발견하고 누리고 즐겁게 주님을 섬겨나감이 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한 좋은 것을 보기를 원합니다. 알기를 원합니다. 누리기를 원합니다. 복음을 알고 제자가 되어 소명을 이룸으로 주님을 닮아가기를 원하오니 은혜를 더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내일은 성령 강림절입니다. 사모하오니 충만케 하소서. 두 번째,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주소서. 찬송은 백팔십오 장 이 기쁜 소식을. 아멘.
영상이 은혜가 되었으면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세요.